전쟁 시 미군의 전투 상황이라든지 한미 동맹에 대해서는 어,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 더 전문적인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백선엽 장군님과 연관되는 그 사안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내용은 육이오 전쟁과 백선엽 장군의 역할, 그리고 최초의 한반도에 투입되었던 미 이사단 참전 초기 전투와 어, 그리고 그 와중에 대전 전투가 끝나고 나서 백선엽 장군이 주축이 되어 있던 다부동 전투, 거기에서 최초의 한미연합작전이 벌어지게 되었고, 인천 상륙작전이 끝나고 나서 시월 초에 다시 평양으로 북진할 때 미 일 군단 소속으로 우리 한국군 일 사단이 들어갔지만 평양을 탈취하는 주공부대로 선정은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백선엽 장군이 당시에 일 군단장이었던, 어, 미군 소장을 찾아가서 한국군이 꼭 평양을 먼저 들어가야 된다. 내 고향도 평양이다. 내가 평양 지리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더 잘 알 수 있다. 눈물겹게 자꾸 설득을 하죠. 그래서 일 사단이 주공부대로 미 일 기병사단과 동시에 출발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계화되고 모든 면에서 장비가 우수한 미 일 기병사단을 도보 부대인 일 사단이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었죠. 그런 또 사정을 아는 그 군단장이 당시에 일 군단의 오십 대의 전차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삼 개 중대죠. 그 중에 일 개 중대 약 열다섯 대를 떼서 한국군 일 사단에 배송을 주게 됩니다. 그 전차 부대를 선두로 해서 결국 천구백오십 년 시월 십구일 날 우리 한국군 제일 사단이 평양의 제일 번으로 입성하게 되는 그런 쾌거를 남기게 되죠. 그리고 전쟁이 더 계속되어서 천구백오십삼 년 일월 달에 백선엽 장군이 육군 참모총장 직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삼 년 오월 초에 백선엽 장군이 다시 미국을 방문하게 되죠. 당시에는 벌써 휴전회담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 한미연합작전을 통해서 이 년간의 전쟁을 통해서 많은 인적 관계를 맺었던 그 백선엽 장군이 미군 장성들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미국은 바로 휴전을 하는데 한국이 가만히 있으면 절대 다음 안전보장을 받을 수가 없다. 그래서 무슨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냐. 미군 장성이 조언을 해주게 되죠. 그래서 이 백선엽 장군이 당시에 미 육군 참모총장이었던 콜린스 대장을 찾아가서 아이젠하워 대통령 면담을 좀 해야 되겠다. 면담을 해서 그 꼭 내가 드릴 이야기가 있다. 하니까 이 이제 미 육군 참모총장 입장에서도 황당한 거죠. 일국의 작은 나라의 육군 참모총장이 와서 아이젠하워 대통령을 만난다고 그런, 그런 얘기를 합니다. 수많은 미 육, 어, 육군 참모총장들이 와서 대통령을 만나라고 그러는데, 그러나 그렇게 해준 적이 없다. 그런데 이 백선엽 장군이 결국은 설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천구백오십삼 년 오월 십팔일 날 그 면담이 이루어져서 그 백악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음, 이제 아이젠하워 대통령에게 그런 얘기를 하죠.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 필요하다. 휴, 휴전이 되었을 때 북한의 재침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다. 이 말을 들은 미 대통령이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미 상원의 그 승인을 득해야 외국과 동맹을 맺을 수 있다 하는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죠. 거기가 계기가 돼서 결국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십팔일 날 반공프로 석방이 이루어지고 다급해진 이제 미국이 외무부 장관을 보내서 거쳐서 결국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일일 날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 체결되게 됩니다. 미국의 역사상 해외에 있는 작은 나라와 그런 군사 동맹을 맺은 안전보장 조약을 맺은 사례는 필리핀과 이 한국 외에는 그런 사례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런 역사적인 사실을 많은 우리 한국인들은 잘 모르고 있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그러죠. 그런데 천구백오십 년도에 일어났던 이 한국전쟁은 사실 우리 한국인들 입장에서 봐서는 아, 남북 간의 뭐 전쟁 아니냐, 내전 아니냐, 통일전쟁 아니냐 여러 이야기가 있지만 따지고 보면 세계전쟁입니다. 세계전쟁. 우리 한반도 역사에 있어서 세계 이십 개국에 되는 그런 나라들이 이 한반도에 들어와서 삼 년간 치고받은 그런 사례는 이 육이오 전쟁 외에는 없습니다. 세계적인 그런 전쟁이었다.
지금은 한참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 키이우에 가면 큰 전쟁 박물관이 한 두 개 정도 있습니다. 그 키이우 그 전쟁 박물관에 들어가서 보면 한국 전쟁에 대한 코너가 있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육이오 전쟁 당시 수천 명에 달하는 우크라이나인들이 소련 공군으로 참전해서 우리 한반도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공을 세우고 김일성이 우크라이나 출신 그 공군 장교들에게 내각에서 회의를 해서 결의를 해서 이 사람들에게 표창을 주고 훈장을 줘야 된다 해가지고 그 결의문과 쓴 문서들이 전시되어 있고 당시에 훈장을 받은 우크라이나 출신 공군 장교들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그 문서는 전부 다 한글로 되어 있어요. 야, 그걸 보고 진짜 칠십여 년 전에 당시는 우크라이나가 이제, 어, 소련 제국에 속해 있는 그런 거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 먼 나라에서도 이 모르는 한반도까지 건너왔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만큼 전쟁이나 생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무관심한 그런 민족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 제가 영국에서 교육을 받을 때 많은 학생들하고 우연히 만나서 중학생들이나 고등학생들 얘기하면 그 사람들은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전쟁 역사에 대해서 훤히 알고 있습니다. 훤히 알고 있습니다. 굉장한 자부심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집에서, 학교에서 끊임없이 전쟁의 역사를 교육시켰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다. 그러나 우리 한국은 그렇게 좀 많이 부족한 것 같다. 자, 육이오 전쟁과 백선엽 장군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전쟁이 났을 때 백선엽 장군은 일 사단장으로 있었습니다. 임진강을 지키고 있었죠. 거기서 다시 한강을 넘어서 철수, 철수, 철수해서 낙동강까지 밀려가게 됩니다. 자, 낙동강 다부동에서 결정적으로 북한군의 공격을 저지하고 다시 삼팔선을 넘어가서, 어, 평양을 갔다가 접근한 그런 큰 역할을 하게 되죠. 삼부에 가서 미 이십사 사단 같은 경우는 당시에 일본의 미 제일 기병사단, 이십사 사단, 아, 칠 사단, 이십사 사단, 이십오 사단이 있었는데 이 이십사 사단이 제일 먼저 한국으로 건너오게 되죠. 그러면서 천구백오십 년 칠월 오일부터 천구백오십 년 칠월 이십일까지 십육 일간 오산으로부터 평택으로부터 천안으로부터 조치원을 거쳐서 대전까지 이십사 사단 병력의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죽거나 부상을 당하거나 포로가 되는 이십사 사단이 와해되면서 사실은 그 이제 시간을 벌어주게 됩니다. 다음에 있은 전쟁이, 어, 전투가 바로 낙동강 전투였다. 작년 칠월 오일 날, 어, 여기 그 오산에서 죽미령 전투 이제 참전 기념식이 있었는데, 처음 한국 전쟁에 참전했던 스미스 기동부대, 스미스 중령이죠. 해하에 한 사백 명, 그걸 지원하기 위해서 백오 밀리미터 포를 여섯 문 가져온 페리 중령이라고 그 대대장이 따라온 병력 한 오백 명 정도와 처음 전투를 했죠. 전투를 했는데 거기서 와해돼서 이제 차량쪽으로 밀리게 되는데, 그 페리 중령의 딸이, 페리 중령의 딸이 차, 그 기념식에 참가했습니다. 나이는 벌써 이제 한 거의 팔십 대 가까이 됩니다. 같이 참석을 했을 때 눈물을 흘리고 한국인들이 자기 아버지가 싸웠던 그 전투를 잊지 않고 매년 이렇게 기념식을 열어준다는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감격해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십사 사단의 피와 땀과 그 눈물로 을육진 그 십육 일간의 전투가 결국 낙동강 방어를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벌어주게 됩니다. 자, 다부동 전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뭐 세부적으로 거의 다 잘 나와 있고, 이 다부동 전투에서 천구백오십삼 년 팔월 한 십육 일경에 처음으로 미 이십칠 연대 병력 삼 개 대대와 포병 일 개 대대, 전차 일 개 중대가 우리 일 사단 지역에 들어와서 같이 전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백선엽 장군은 최초의 한미연합작전을 같이 하게 되죠. 이십칠 연대가 결정적으로, 어, 북한군 전차를 물려쳤기 때문에 다부동 전투는 결국 또 이렇게 승리로 하게 되고, 그때 백선엽 장군은 미군의 그 능력에 대해서 엄청난 그 어떤, 어, 그 여러 가지 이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 육십삼 쪽에 보시면 그 전차전이 벌어졌던 그 청평계곡 그 사진이 나와 있고, 오른쪽에 있는 사진이 미 제이십칠 연대 성전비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육십, 어, 그 평양 화단작전 같은 경우도, 어, 우리 백선엽 장군이 미군 전차 일 개 중대를 받게 되고 미 일 군단 소속으로 전투를 하게 되다 보니까 결국은 많은 미군들과 미군 간부들과 지인이 생기게 되고 또 한미연합작전에 대한 경험을 쌓게 되었고, 그리고 오십삼 년도에 육군 참모총장이 됐을 때 미국에 건너갔을 때도 미국과의 동맹관계를 맺는데 큰 도움이 되어, 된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한미 상호 방위조약 문제인데, 현실적으로 우리 한국이라는 분단된 이 국가가 유럽이나 뭐 동남아나 심지어 미주나 뭐 남미까지 포함해서 가면 상당한 대접을 받아요. 외교적으로도 큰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한국인이라고 그러면 굉장히 이제, 어, 선진국으로서 일 등 국민으로 전부 다 인정을 해줍니다. 사실은 그 이면에는 미국이라는 든든한 우방국가와 동맹을 맺고 있기 때문에 한국이 그만큼 대접을 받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일 미국과의 동맹이 없고 우리 단독으로 우리 대한민국 어쩌고 중국과 일본 사이에 있는 대한민국이라고 그러면 아마 늘 중국과 일본 사이에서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우리는 의기소침한 상태에서 남의 눈치만 보며 살아야 되는 그런 국민이 됐을지도 모릅니다. 그와 같은 한미동맹을 결정적으로 그 물꼬를 트신 분이 바로 백선엽 장군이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에, 말씀을 드리면 육이오 전쟁 때 그 백선엽 장군이 최초의 한미연합작전을 경험하면서 미국과의 많은 관계를 맺고 그것이 하나의 그 기초가 돼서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맺는데 결정적인 또 역할을 했고, 그 덕분에 한 칠십여 년 지날 동안에 세계 십 대 강국으로 선진국으로 우리 한국이 부상할 수 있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